늦은 밤 어린 학생들이 울타리 안으로 쓰레기를 휙 하고 던집니다. 연신 장난치며 쓰레기를 투기하는데 문제는 해당 장소가 업주가 운영하는 강아지 운동장이란 건데요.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요새 애들 너무 화가 납니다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강아지 운동장을 운영 중인 글쓴이 A씨는 십 대로 추정되는 아이들이 운동장 울타리 밖에서 매일 쓰레기를 던지고 간다며 골머리를 앓고 있다고 토로했는데요. 운동장이 비어있는 것도 아닌데 강아지들이 놀고 있는 와중에도 음료수 캔과 페트병을 던지고 도망가는 일이 반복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한눈에 판 사이 아이들이 몰래 던지고 달아나는 모습에 매번 조롱당하는 기분이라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는데요. 그러던 중 얼마 전에는 뒷마당에 소주병까지 던져 깨뜨리고 갔다고 밝혔습니다. 현수막과 경고글을 붙여봐도 소용없었다는 A씨는 제가 할 수 있는 건 경찰 신고밖에 없겠지만 사람이 다친 것도 아니고 물건이 파손된 것도 아니다며 아무것도 할 수 없이 당하기만 하는 기분이라 허탈하다고 토로했는데요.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요즘 애들 무섭다는 말이 이래서 나온다. 우리나라에서 촉법은 무법, 경찰도 소용없다는 걸 애들도 아니까 오냐오냐 하는 교육이 문제구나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해당 학생들의 행동은 경범죄 처벌법에 따라 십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구류에 처해질 수 있으며 재산 피해가 발생하면 재물손괴죄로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만 십 세 이상 십사 세 미만은 촉법소년으로 형사처벌 대신 보호처분을 받게 되므로 연령에 따라 처벌 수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